자, 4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1번부터 볼게요. 집합 X가 집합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X가 A에 포함되어야 된다 라는 얘기죠. 그리고 1, 2, 3, 4, 5라는 집합과 X를 교집합을 했더니 3, 4, 5가 나온대요. 자, 그럼 이 X라는 건 일단 3, 4, 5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1하고 2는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맞나요? 그럼 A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X라는 게 최대 1, 2, 3, 4, 5, 6까지 가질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1하고 2는 제외하고 3, 4, 5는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 그래서 원소 개수가 원래 6개였는데 반드시 포함해야 하는 3개 제외해주고 포함하면 안 되는 2개까지 제외해주면 2의 1제곱이 되면서 2개가 답이 되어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전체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태고 2하고 3을 원소로 갖는 집합과 A를 교집합을 했더니 공집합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 둘 중 하나는 적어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내가 방금 뭐라고 했냐면 얘가 얘기하는 건 A는 2와 3 중 적어도 하나는 원소로 가져야 하는 집합이에요. 됐나요? 그러면 나 전체 개수에서 2와 3을 둘 다 포함하지 않는 경우를 빼주는 게 좋겠죠? 맞아요. 원래 전체는 2의 5제곱이잖아요. 여기서 2와 3을 둘 다 포함하지 않는 둘을 제외한 3개, 즉 2의 세제곱을 빼줍니다. 그래서 32 마이너스 8, 그러면 24개가 답이 되어주겠죠. 됐나요?